거예요.
심리학자 아서 에런이 했던 실험인데요. 처음 보는 두 사람을 마주 앉혀놓고 속마음을 꺼낼 수 있는 깊은 질문을 하게 했대요.
네, 비록 처음 만났지만 속 얘기를 나눈 사람들은 서로에게 더 빨리 호감을 느꼈고요. 실험이 끝나고 6개월 후에 결혼한 커플도 있었다니까 엄청 신기하죠.
우리도 진솔한 얘기 한번 나눠볼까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오늘이 당신의 인생에서 마지막 밤이라고 가정할게요. 당신이 누군가에게 말하지 못해서 가장 후회할 것 같은 말, 무엇인가요?
말하지 못해서 후회할 것 같은 말. 오늘이 마지막 밤이라고 생각하고 천천히 떠올려 보세요.
누구에게 어떤 말을 하지 않은 게 가장 후회가 될까요? 자키자키는 어때요?
저는 가장 먼저 생각난 게 가족이에요. 아무래도 가족한테는 낯간지러워서 이렇게 무슨 얘기를 잘 못하겠어요.
그쵸. 아, 평소에 막 표현을 많이 하는 편은 아니에요?
네. 다른 사람들한테는 조금 하는 것 같기도 한데 특히 엄마한테 더 못 그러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문자로 이렇게 한번 해볼 법한데 조금 너무 쑥스러우면.
그것도 너무 쑥스러워요. 네.
아, 어떻게 여기서 한번 쑥스러울까요?
엄마 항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오세요. <laughs> 윤주 씨는요?
저는 원래 연락을 평소에 사람들한테 잘 안 해가지고 섭섭해서 떠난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근데 그거를 또 잡는 성격은 아니에요.
음.
그래서 만약에 진짜 오늘이 마지막 밤이면 한 명 한 명 연락해서 보고 싶었다, 고마웠다 이런 얘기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음.
갑자기 그런 생각도 드네요.
어떤?
오늘 저희 사장님이 그 유부초밥을 사가지고 <laughs> 여기에 인사차 오셨어요.
네. 네네네.
뭔가 그 사장님 덕분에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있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고맙습니다, 올드피씨.
어. 맞아요. 올드피씨, 정말 일관성 있게 항상 우리를 사랑해줘서 감사해요.
자, 바로 문자를 <laughs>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신지아 씨, 질문 듣기만 했는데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코가 찡합니다.
재하 씨 어제부터 코가 계속 찡한 거 보면 계속 비염인 것 같긴 해요.
네.
<laughs> 이비인후과 한번 갔다 오시고요.
병원에 가세요, 병원에. 네네네.
1632님은 아빠 엄마 사랑해.
이게 가족이 먼저 생각난다니까.
그쵸.
이 얘기를 사랑한다는 얘기가 왜 이렇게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